Yo, do you roll up?
안녕하세요, 씨클라운입니다.
네, 여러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 대입 수능을 준비하는 크라운 여러분, 준비 잘하고 계시나요?
네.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씨클라운 멤버 레이하고 시우 수능 준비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시험이 앞둔 만큼 컨디션 조절 잘하셔서 좋은 결과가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시우 형, RAY 형.
네.
혹시 수능 때 필요한 준비물이나 유의사항은 알고 계세요?
어? 따로 준비해야 되는 사항이 있다고?
네.
그럼요. T.K 형과 제가 시우 형과 RAY 형 그리고 수능을 치시는 크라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십삼 대입 수능 시험 준비물과 몇 가지 유의사항을 체크해 놓았습니다.
이야, 기타가 막내라인 하이파이브.
야, 자, 자, 첫 번째 수험생 여러분들의 준비사항.
예. 빠밤.
<laughs> 네, 일단 수험생 여러분들은 수험표와 함께 본인임을 증명하는 신분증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예.
줄! 빠밤.
전자기기나 문항번호 표시 기능이 부착된 시계는 들고 가서는 안 됩니다.
네.
네, 컴퓨터용 사인펜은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요. 책상 위에 필통도 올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덧붙여 말하자면 수능 당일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는 음. 지정된 장소로 도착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어허.
다들 알고 계시죠?
어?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요. 항상 준비하시는 대로만 하면 꼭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저희도 RAY, 시우 그리고 크라운 여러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수험생분들 지금까지
화이팅! 씨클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